자, 이번에는 Y셔츠 칼라의 셔츠를 한번 제작해 보겠는데요. 지금 도식이 좀 몇 개가 그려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배운 그 원형상에는 대부분 이제 모든 옷이 앞이 많이 늘어져 있었어요. 앞이 앞내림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셔츠 같은 경우에는 뒤를 더 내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 도식을 뒤를 더 이렇게 내려놓은 거예요. 원래는 이제 이게 없고 앞이 이제 이렇게 돼 있고 뒤가 짧고 앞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번에는 좀 뒤를 내렸어요. 뒤를 내리고 앞을 짧게 잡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골반 바지나 이제 캐주얼 바지 같은데 입을 때 셔츠를 이건 넣어 입는 경우도 많죠. 오버로 입는 것보다. 그래서 이제 속에다 넣어 입을 때 이제 뒤가 옷이 잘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뒤를 이렇게 내리기도 하고요. 또는 일부러 더 스포티한 느낌으로 이제 앞에만 바지 속에다 집어넣고 뒤는 이제 엉덩이를 덮게끔 그렇게 착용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셔츠의 경우에는 뒤를 좀 이렇게 내리는 경우도 있어서 이번에는 반대로 뒤를 이렇게 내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형 요것만 좀 변했고요. 아니면 나머지는 다 기본이에요. 기본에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좀 변환을 시켜보는데요. 이거는 기본 요크에 이제 뒤에 턱을 잡아주고 이제 패치 포켓을 넣은 거고요. 이거는 이제 princess line, shoulder line을 한번 대입해 봤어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요크가 들어가면 이렇게 암홀 라인은 요크가 안 들어가는 게 좋고요. 이렇게 요크가 들어갈 때는 이제 숄더 라인이 무난하거든요. 그래서 숄더 라인을 이렇게 대입하면서 스티치를 넣으면 또 새로운 맛이 나죠. 그리고 이제 또 패브릭을 달리함으로써 이제 또 패브릭 코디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역시 이제 어떠한 장식형의 그 원단을 가지고 앞면이나 이제 뒷면에 사용할 수도 있고, 또 비치는 원단을 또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는 이제 그 톱센터를 이용해서 레이스를 깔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변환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단색 같은 경우에 좀 더 이제 요크선에다가 이제 스티치도 놓고 포켓도 대입하면서 디자인을 디테일을 좀 집어넣어 봤고요. 그리고 좀 더 라인에 강조시키기 위해서 다트를 넣으면서도 이제 그 위에 스티치를 좀 강하게 넣으면 더 조금 선이 이게 눈에 띄기 때문에 더 날씬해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일반적으로 이제 다이마루 원단이나 좀 신축이 있는 원단에 박스 스타일의 이게 이제 오픈이 이제 반만 돼가지고 앞에는 골선이면서 입고 벗기에 편리하도록 이렇게 T 스타일의 이제 셔츠가 있죠. 이렇게 해서 한번 대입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수없이 많은 것을 대입할 수 있겠지만 이게 가장 이제 흔하게 변환하는 거라서 이렇게 도식을 몇 개 그려봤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이제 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기본형 패턴을 지금 이렇게 이제 도식을 그리고 이렇게 해봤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뒷길을 그리고 이제 앞판을 그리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목선에 맞춰서 이제 칼라를 그리시고 그리고 이제 소매에 이제 카우스의 플라케트가 이제 이렇게 대입이 되겠죠. 그래서 이미 이제 패턴을 다 배우셨지만 또 한번 정리하는 의미에서 한번 훑어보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사이즈를 대입해서 패턴을 제작한 다음에 봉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형지도 이제 항상 패턴을 제작하면 형지는 따로 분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뒤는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재단할 때는 이제 요렇게 골선으로 해서 재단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제 형지가 이렇게 떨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요크는 뒤가 이렇게 분리가 되잖아요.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여기에서 그 앞 요크가 잘라져서 일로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앞판도 역시 요크가 분리된 상태에서 이게 여기 와서 붙었다. 이런 이제 형지가 나오겠죠. 그리고 소매도 이제 이렇게 다 떨어지고 나면 꼭 중심 이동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턱의 위치와 저기 트임의 위치, 예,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카우스는 이제 분리시킬 수도 있고 이렇게 골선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성용은 이제 골선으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골선으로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플라케트죠. 플라케트. 그래서 시저까지 포함한 플라케트를 준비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제작할 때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랫단, 윗단. 그리고 이제 칼라도 이렇게 하시고 나면 이렇게 밴드가 이렇게 따로, 그리고 칼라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해서 형지를 띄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전반적인 흐름은 여러분들 다 아실 줄 알고요. 자, 그러면 한번 패턴을 여러분과 함께 한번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이즈를 먼저 설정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사이즈를 우선 둘레, chest, bust, waist, 힙을 잡아봅니다. 그리고 항상 등 길이, 어깨 넓이, 등 넓이, 앞 넓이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리고 BPL, BPW. 그 다음에 원래 이제 그 딱 맞는 Y-셔츠 같은 경우는 목둘레도 재지만 이것은 이제 기본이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목둘레 빼고 암홀, 이제 암홀을 이제 또 암홀도 사실은 이제 기본 원형에서 나오는 거지만 우리는 암홀을 재고 조정하는 게 좋다 그랬죠. 그리고 이제 소매 길이, 소매 부리, 요거는 이제 카우스 둘레가 되겠죠. 카우스 둘레. 카우스 둘레는 원래 손목 둘레에다가 이제 여유를 6 내지 8에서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체스트가 지금 84, 바스트 88, 이제 우리 기본 사이즈 68, 엉덩이 92 이렇게 해서 유차를 4로 잡고요. 그 다음에 등 길이 38, 어깨 38, 그 다음에 등 넓이 35, 앞 넓이 33 해서 항상 그 어깨보다 등이 2, 3cm, 등보다 앞이 2, 3cm 이렇게 작게. 그 다음에 물론 이제 반신체, 구신체의 경우에는 이제 좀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정상 체형일 때 그렇다는 얘기죠. 다음에 이제 유장은 24.5고요. 유폭은 17. 그다음에 암홀이 이제 요 정도면 43, 소매 길이는 이제 55. 그리고 이제 카우스 둘레는 우리가 손목을 16으로 보통 해서 잡게 되면 플러스 6cm 정도 해서 22 이렇게 해서 설정이 돼요. 그러면 치수 정리를 우리가 둘레는 4로 나누잖아요. 4로. 그래서 체스트를 21, 웨이스트를 17, 엉덩이를 23. 그리고 이제 길이, 등 길이는 그대로 두고 넓이를 또 2로 나눠 놓죠. 그래서 어깨는 19, 등 넓이는 17.5, 앞 넓이는 16.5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를 정리하시고 이제 패턴이 들어가면 되는데요. 역시 이제 우리가 뒷길을 뜨고 앞길 뜨고 소매니까 소매가 떠질 한 40cm 정도를 남겨놓고 처음에 이제 뒷중심이 설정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준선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칼라를 따로 제작하기 때문에 좀 밑에를 좀 남겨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올리겠습니다. 올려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길이 설정을 잡았죠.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배운 대로 처음에 이제 등 길이 38, 그다음에 4분의 체스트 21, 그다음에 총 길이, 총 길이를 이제 엉덩이 길이로 해서 나오면 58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보통 이제 엉덩이를 기준으로 해서 잡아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총 길이도 마저 써야 되겠네요. 58. 그래서 20. 그러니까 허리선에서 20 정도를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를 수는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기준선이 설정이 되면 폭이 나가야 되죠. 그래서 겨드랑선, 가슴선을 기준으로 해서 4분의 체스트에 보통 3cm가 간다 그랬죠. 그래서 스판의 경우에는 뭐 2cm가 가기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처음에 옷 할 때는 신축이 없는 보통의 원단으로 하기 때문에 여유를 한 3cm 정도 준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허리 기초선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엉덩이 기초선 잡아줘요. 잡아주죠. 그 다음에 역시 이제 위에 상의 그 상의의 그 체스트를 기준으로 한 품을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허리 밑에서는 4분의 힙을 기준으로 하죠. 그래서 여유를 2cm에서 25cm가 오는 걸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죠? 25 이렇게 이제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는 2분의 이제 등 넓이, 그래서 등 넓이를 기준으로 17.5가 되죠. 그렇게 해서 등 넓이에 이제 기초선을 이렇게 그려주게 되죠. 여기는 2분의 등 넓이의 기초선이었습니다. 뒷판이니까. 그러면 여기는 이제 6분의 체스트도 그래서 6분의 42죠. 6분의 42. 그래서 직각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면 요거를 실측 길이를 재보니까 약 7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3등분 했죠. 그러면은 2.5가 좀 안 되는 2.3 정도가 이렇게 기초선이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1cm가 내려오죠. 기초선에서 1cm 내려와서 어깨 기울기를 이렇게 정해준다 그랬죠. 정해주고 뭐 너무 많이 이렇게 쭉쭉 그리지는 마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꼭지점에서 그 경사가 이제 2분의 어깨 넓이 19가 만나는 지점을 찾는 거예요. 2분의 어깨. 그 다음에 이제 그 선의 직각 이렇게 품선까지만 오세요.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깨를 좀 이동하죠. 뒤는 0.5를 더 추가한다 그랬어요. 0.5를 추가해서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선은 셔츠기 때문에, Y셔츠기 때문에 딱 맞아요. 그래서 3분의 1 지점 옆목선 완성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목선을 완성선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잘 선이 연결되도록 진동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외곽선이 모양이 예쁘게 정리가 됐어요. 자, 여기에 이제 요 선을 이제 위아래를 잘 맞춰서 정리하려면, 자, 그러면 여기 뒷중심에서 4분의 웨이스트가 오죠. 4분의 웨이스트 17이 온 다음에 여분을 3등분 하는 거예요. 여분을 3등분 이렇게 해주셔서 그 다음에 여기 직선 이렇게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옆곡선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스커트 옆곡선이죠. 그 다음에 자를 돌려서 위아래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옆이 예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전체적인 이제 기본 틀은 됐는데 여기에 이제 디자인 선이 들어가야 되죠. 디자인 선이 우선 요크가 들어가야 되는데, 요크는 남성은 한 보통 7cm 정도 하고요. 여자는 이제 여기서 한 10cm 정도 이렇게 해서 조금 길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짧을수록 어깨가 넓어 보이고요. 길을수록 조금 어깨가 무난해 보이겠죠. 그래서 보통 여자는 이제 한 10 정도 이렇게 잡아서 이제 이렇게 요크선을 이제 이렇게 그립니다. 그래서 이 요크의 이제 그 위치 원리는 또 원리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어요. 어떻게 해서 오는 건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뒤 디자인이 턱을 넣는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여기서 턱 분량이 추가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3 내지 이제 4cm가 이렇게 추가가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밑으로 향하는데 밑을 길이를 완성을 해야 되겠네요. 우리가 디자인상 뒤를 더 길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한 5cm 정도를 추가해서 더 늘린다고 보면 이렇게 이제 일단 안내선을 이렇게 쭉 그려주세요. 안내선을 살짝 그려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한 1cm 좀 타이트하게 붙게 하기 위해서 한 1cm 정도만 추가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그려지겠습니다. 뒷중심이. 그래도 나중에 올방향은 이렇게 해서 놔줘야 됩니다. 이 사선을 기점으로 해서. 그리고 이제 모서리만 살짝 직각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모서리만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러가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는 이제 좀 이따가 하고요. 우선 여기서 턱부터 마무리 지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턱은 2cm 떨어진 다음에 여기가 는만치, 요거에 뭐 4cm를 넣었으면 4cm가 오는 거고요. 3cm를 넣었으면 3cm가 오는 거겠죠. 그래서 그 나간 턱 분량 만치를 이렇게 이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모양을 예쁘게 그리세요 하면 또 잘못 그릴 수가 있으니까 일단 잡는 법을 배우시면 여기서부터 기준에서 5cm 정도 올라오세요. 그렇게 해서 이 사선에 이렇게 직각을 이렇게 좀 잡아주시고요. 이거는 이제 여기서 또 다시 5cm 정도를 좀 들어와 주세요. 5cm. 그렇게 해서 선을 위아래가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서 한 2cm 정도로 올라와요. 2cm 정도 올라와서 선분을 이렇게, 안내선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이 선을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무리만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선이 잘 이렇게 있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직각이 되는 상태에서 이렇게 마무리를 져주면 예쁘게 이제 뒷모습이 된 거예요.
하다 보니까 다 됐죠. 이렇게 해서 뒷판에 이제 원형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제 앞판으로 가겠습니다. 앞판 역시 이제 뒷판의 그 어깨선하고 겨드랑선을 맞춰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중심이 맞춰질 수 있도록 이렇게 자리를 잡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잡아서 이렇게 위치를 그리겠어요. 그래서 조금 일로 옮겨야겠네요. 편리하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위치를 맞춰서 이제 중심을 설정을 했어요. 그러면 역시 이제 21에 보통의 옷은 이제 등길이 플러스 3인데요. 이거는 앞을 짧고 뒤를 길게 하기 때문에 그냥 뒤하고 동일하게 38, 그 다음에 58 동일하게 잡겠습니다. 기준선을. 그래서 남방의 경우에는 전부 동일해요. 겨드랑선, 허리선, 엉덩이 기준선까지 동일하게 됩니다. 이렇게 동일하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역시 24를 잡아야 되죠. 4분의 체스트에 플러스 3cm인 상의 품을 잡아주시고, 여기는 4분의 힙에 플러스 2cm인 25의 기준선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위에는 어깨의 기울기는 2분의 등 넓이인 17.5를 이렇게 어느 정도 내려와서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 완성품은 2분의 앞넓이인 16.5를 기준으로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위는 2분의 등 넓이가 되고 여기는 2분의 앞 넓이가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역시 이제 6분의 체스트 도인 42cm가 가서 직각으로 6분의 체스트 도죠. 그 다음에 역시 이제 실측 길이를 3등분 해서 3등분의 3분의 1만치 가는 2.3 정도가 가고요. 똑같이 1cm 내려온 것처럼 1cm 내려와서 일단 어깨 기울기가 정해졌죠. 어깨 기울기 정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역시 가운데 꼭지점에서부터 2분의 어깨가 만나는 19. 그 다음에 직각이 이번에는 앞품선까지 내려오죠. 그리고 거기서 1.5 내려오죠. 앞이. 그리고 여기는 직선에서 0.7이 내려오죠. 그렇게 해서 선분이 이렇게 그려졌죠. 그래서 항상 1.5, 0.7. 기본적인 체형에서는 그래요. 그런 다음에 여기 0.5 이동한 것 많지 여기도 0.5를 빼주는 거였죠. 완성이. 이렇게 빼서 진동을 이제 마무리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앞 진동이 나왔고요.
앞목은 이렇게 기준을 먼저 잡죠. 기준을 잡아서 기준에서 7cm잖아요. 그러면은 이쪽에서 앞목점이 플러스 0.5인 7.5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보다 기준에서 이제 0.5 플러스 7.5가 내려왔죠. 여기서 내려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기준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기준에서, 기준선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항상 주의사항이에요. 여기서 내려오면은 목이 축 늘어져 버려요. 이게 아주 주의사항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무래도 뭐 앞목은 조금 내려오는 게 특히 여성복에서는 더욱더 편해요. 그래서 1cm 정도 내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앞목을 1cm 정도, 그러면 앞에까지 짱궜을 때 목이 훨씬 편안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톱센터 폭을 좌우로 해서 완성을 잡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합해서 2.5 정도 되게 뭐 2, 3cm를 하는데 2cm는 좀 작고 3cm는 좀 넓고 해서 한 1.25, 1.25 양쪽으로 그렇게 가도록 잡겠습니다. 그래서 1.25, 1.25 해서 합해서 2.5 정도 되게 이렇게 해서 톱센터의 위치를 이렇게 잡아요. 톱센터 잡고요. 그리고 이제 목은 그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목을 그려주시면 돼요. 완성, 옆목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앞목선이 또 이제 예쁘게 완성이 됐죠. 이렇게 됐고요. 여기는 우선 옆솔기부터 해결해야 되겠네요. 역시 이제 17cm 4분의 웨스트가 가서 이건 이제 여기 바스트 다트가 없어요. 없어요. 셔츠는 없이 해도 돼요. 뭐 물론 있어도 되고요. 물론 있어도 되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없이 많이 제작을 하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3등분. 그래서 바스트가 큰 사람은 있는 게 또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역시 이제 옆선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죠. 그러면은 이거는 똑같이 이것도 5cm가 올라와요. 그래서 똑같이 끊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역시 5cm 정도에서 직각을, 이 사선의 직각을 좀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게 좀 직각이 돼야지 잘 돌아가니까요. 그 다음에 역시 이제 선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서 이제 2cm 정도 올라가서 또 앞에 앞내림 모양을 잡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완성된 상태를 이렇게 그려주시는 게 모양을 좀 그리시기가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숙련이 되면 그냥 한 번에 이렇게 그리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선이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앞 요크는 완성해서 한 3cm 정도, 3cm 정도 내려와서 이게 잘라서 이제 이게 이제 여기 가서 붙는 거예요. 붙는 거죠. 그러면 이걸 자르고 나면 여기가 목인지 여기가 목인지 잘 표시가 안 나니까 이제 목의 위치를 이렇게 표시하는 게 좋겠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외곽은 다 됐어요. 그래서 그대로 하셔도 좋고요. 여기에 이제 패치 포켓을 넣으려면 패치 포켓은 앞넓이에서 한 2cm 정도 이렇게 떨어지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서 체스트선에 이제 직각의 평행선을 이렇게 이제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통 한 9cm 정도, 뭐 더 좀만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9cm 정도를 잡아서 또 이제 이렇게 직각의 평행선을 그려줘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4 내지 5cm 올라갑니다. 그래서 4.5를 올리겠어요. 4.5. 그러면은 여기는 좀 4cm를 올려요. 그래서 여기보다 이제 0.5 작게, 그래서 앞으로 약간 이렇게 기울어지는 느낌. 그래서 그랬을 때 이제 입으면 반듯한데요. 이것을 처음부터 반듯하게 해놓으면 입었을 때 포켓이 이렇게 옆으로 소매 쪽으로 늘어집니다. 그래서 앞을 좀 짧게 0.5 정도 차이나게 잡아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포켓의 길이는 폭 전체 이제 넓이 입구보다 이제 깊이가 2cm 정도 깊어져요. 입구보다. 그래서 9cm니까 11을 잡아야 되겠죠. 11. 여기 내려온 데서 이제 11 이렇게 위치를 일단 평행선으로 잡아줘요. 평행선으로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를 이제 V로 할 때는 2cm 정도 올려서 각각 여기 이제 2등분이죠. 9cm 2등분에서 중심점에서 이제 이렇게 V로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면 모양이 좀 좋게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뭐 스티치를 그려도 좋고 안 그려도 좋고요. 여기는 뭐 스티치를 한 2cm 정도를 이렇게 넣는다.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앞판의 모양이 다 된 거예요. 할 수 있겠죠.